바질 향이 확 하고 나오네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와, 와, 이거 한 입에 다 집어넣으면 음. 슈퍼에서 살 수 있는 초간단 재료들로 초간단 스텝으로 초고퀄 엄청난 맛의 파스타가 왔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바로 가시죠. 오늘은 일반 방울토마토가 아니라 한때 유행했던 달콤한 토마토 있잖아요. 그런 달콤한 토마토를 사용을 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에어프라이어가 좀 작은데 큰 에어프라이기가 집에 있으신 분들은 그냥 한 방에 다 때려놓고 만드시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집에 있는 진짜 흔한 재료를 가지고 만들 수 있어요. 한 방에 때려놓고 만들어버리는 그런 요리다. 궁금하죠? 한 방에 때려놓고 만드는데 좀 그럴싸하면은 또 얼마나 또 그쵸? 그 다음에 대파. 어... 에어프라이어 특성상 윗면에만 열이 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 큰 에어프라이어기가 있으신 분들은 한 방에 때려놓고 중간중간 뒤 섞어주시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조그만 애니까 한번 야채랑 토마토가 숨이 푹 죽을 때까지 한번 하고 몇 번에 걸쳐서 만들어 볼 건데요. 오븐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집에 오븐 있으면 오븐으로 넓게 펼쳐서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오븐 없는 집이 더 많잖아요. 오븐 있으시면 오븐으로 하고요. 없으신 분들은 에어프라이어로 한 방에 정말 맛있는 파스타 소스를 만드는 법 보여드릴게요. 자, 가시죠. 자, 이렇게 푹 하고 익혀왔어요. 좀 탄 부분이 보이죠? 상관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리코타 치즈를요, 삼백 그램을 넣고요. 어쩔 수 없어. 원래 한 번에 하셔도 되는데 저는 에어프라이어가 좀 작아서 좀 나눠서 진행을 했다. 그리고 사이드에 로즈마리를, 로즈마리의 경우는 좀 밑으로 잠기게끔 집어넣을게요. 타면 안 되고 토마토 육수에 절여서 로즈마리 향을 뿜을 수 있게끔. 우리 리코타 치즈 구워 먹는 거 아시죠? 리코타 치즈 같은 경우는 구워서도 먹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열을 가해서 약간의 마이야르 반응도 기대할 수 있겠고요. 아까 소금을 좀 많이 쳤는데 여기다가는 소금을 따로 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바로 리코타 치즈가 푹 젖어가지고 전반적으로 토마토 액과 한 몸이 될 수 있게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왔습니다. 아주 좋아요. 제가 원하는 딱 좋은 정도의 굽기 정도가 나왔네요. 이 표면에 이 맛있는 마이야르들도 정말 끝내주는 맛을 내줄 거예요. 로즈마리도 토마토 안에서 충분하게 향이 우러져 나왔고요. 이제 로즈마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함께 해주셔도 되고 여기서 빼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선택입니다. 자, 그 다음 과정 진짜 별거 없습니다. 바로 가시죠. 엄청 뜨겁습니다. 조심하세요. 엄청 뜨거워요. 우. 조금씩 조금씩 맛이 충분히 우러져 나온 아이들을 넣어줍시다. 자, 뚜껑을 닫고 지금 여기서 와, 너무 단 토마토를 썼는데 너무나 달아버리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양파도 하나나 쓰고 우리 리코타 치즈 같은 경우도 삼백 그램이나 들어갔잖아요. 생각보다 단맛이 굉장히 많이 중화돼서요. 딱 좋은 적당한 느낌의 새콤달콤한 맛이 나고요. 마지막에 구운 야채들과 리코타 치즈의 그 풍미가 싹 하고 잡아주니까 단 토마토 과감히 써보시면 좋겠어요. 아, 저는 단맛은 좀 싫더라고요. 이러신 분들은 일반 방울토마토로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탈리아 오리지널 레시피에서는 datterino 품종이라든지 sweet 미니 토마토로 진행을 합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좀 인위적인, 어, 방울토마토죠. <laughs> 충분히 맛있으니까 손님 맞이 별미로 꼭 해보시면 좋겠어요. 자, 이제 최종 조리로 넘어가야겠죠. 바로 가시죠. 오늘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파스타 리조따따로 시작을 할게요. 파스타 리조따따 할 때 걸쭉거리는 게 싫어요 이러시는 분들은 한 이, 삼 분 정도 삶아주신 다음에 파스타 리조따따 하시면은 좀 덜 걸쭉해집니다. 타겟 지점은요, al chiodo까지 삶아줄게요. 불은 강불 쫙쫙 올라가 봅시다. 자, 그리고 이 물을요, 치킨 부이용 파우더로 간을 할 건데요. 자, 어, 반 티스푼이야. <laughs> 이거 막 물어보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집착하시는 분들. 어, 그러지 마. <laughs> 느낌적인 느낌으로 가야지. 요리는 가공식품이 아닙니다. 요리. 요리는 여러분이 쓰시는 재료의 수율과 상태에 따라서 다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 화학 시간에 만지듯이 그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요리는. 그리고 치킨 조미료나 소고기 조미료도 low sodium이 있어요. 소금이 덜 들어간 것도 있어가지고 감칠맛만 내는 게 아, 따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제품을 쓰는지는 나는 몰라. <laughs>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 쓰시는 재료가 어떤 건지에 따라서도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약간 보수적으로 반 티스푼으로 진행을 했다. 자, 강불로 팔팔 끓이다 보면은요, 물이 이만큼 달아날 때가 와요. 이때 파스타 익힘 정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딱 좋은 al chio도까지 왔어요. 여기서 아까 만든 페이스트를 넣어줄게요. 일 인분이면은 한 두 스쿱의 절반 정도. 좀 많이 넣어도 뭐 어때요? 많이 먹죠 뭐. 그리고 여기서 뭐 딱히 하지 않아도 알아서 mantecatura 됩니다. 페이스트를 풀어주면서 여기서 이제 맛보기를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맛을 보면서 여러분 입맛에 단지 짠지 어떤지 여기서 맛보기를 해주셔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먹어볼게요. 음, 딱 기분 좋은 산미와 단맛이 우러져 나오고요. 여기서 저는 반 티스푼의 치킨 파우더를 더 넣어보고요. 미원을요. 미원 쓰세요 그냥. 아주 약간 넣어서요. 불을 꺼버리고 조미료를 풀어줘 볼게요. 이제 끝났어요. 순식간에 파스타가 습을 다 흡수해버리니까 적당한 느낌에서 맛을 한번 볼게요.
어, 너무 좋아. 음. <laughs> 아주 맛있고요. 딱 기분 좋은 단맛이 어, 진짜 이태리에 와 있는 기분이네요. 바로 이제 먹방 가보시죠. 바로 가시죠. 가시죠. 자, 그리고 오늘 필수 토핑은 아닌데 요런 재밌는 토핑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어요. 바로 바질 향이 나는 파르미지아노 토핑인데요. 먼저 저는 집에 남아있는 파르미지아노를 다 써버릴게요. 파르미지아노를 꼬다리를 좀 남아서 써버리고요. 그 다음에 물기를 어느 정도 제거한 어린 바질잎들을 넣어줄게요. 날이 추워서 바질잎들이 좀 냉해가 있었어요. <laughs> 로우 모드로. 중간중간에 갈무리를 조금씩 해주셔야 돼요. 이 바질잎이랑 이 치즈들이 중간중간 섞일 수 있게 저는 파르미지아노를 약간 더 추가를 했어요. 약간 좀 비율이 안 맞는 것 같아서 파르미지아노 비율을 좀 넣고, 그러면은 바질 향이 나는 파르미지아노 가루들이 되거든요. 요게 또 풍미가 독특해서요. 손님 초대해서 멋 좀 부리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꼭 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입니다. 자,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요. 약간 요런 좀 독특한 모양이에요. 더 해주셔도 상관없고 재밌죠? 요런 모양입니다. 바질 향과 파르미지아노 향이 뒤섞인 재미난 토핑이 되겠어요. 먹방 가시죠. 그리고 바질 향이 가득 들어있는 파르미지아노 파우더를요 뿌려주고요. 이탈리아 참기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EVO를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느낌적인 느낌스로 둘러주시고요. 자, 오늘 준스 비스트로에서 제안드리는 초간단 에어프라이 파스타. 어, 뭐가 초간단이냐고 사장님? <laughs> 라면 아니잖아요, 여러분. 어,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먹고 싶은데 음, 요 정도면 초간단이지. <laughs> 그쵸? 자, 바로 먹어볼게요. 가시고요. 예, 님들 가시고. 첫 입이 제일 중요하죠. 바질향이 확 하고 나오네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후, 아. 와, 맛은 어떨까요? 기똥차겠죠? 말해 뭐해요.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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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일단 먼저 파르미지아노의 향에서 군데군데 익숙한 바질의 향이 나요. 소스 자체는 묵직하지도 않고 딱 sweet 방울토마토의 단맛이 어스풀에 나면서요. 리코타가 가지고 있는 풍부한 지방층이 맛을 매력적으로 이끌어주네요. 우리 집에 있는 흔한 재료인 파, 마늘, 양파만으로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다. 리코타 말고 부라타 치즈나 여러분 약간 부드러운 치즈 사용하시면 되니까 얼마든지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음, 어, 너무 맛있어. 근데 원래 이태리 토마토 품종이 약간 달큰한 애들이 많잖아요. 와, 마지막에 좀 비벼볼게요. 소스랑. 이 소스 빵 찍어 먹으면 또 진짜 기가 막힐 것 같긴 하네. 빵 좀 갖고 올게요. 나 이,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빵도 사왔어. <laughs> 와, 이거 한 입에 다 집어넣으면 무슨 맛일까? 음, 음, 무슨 맛이긴 미친 맛이지. 어, 너무 맛있어. 저는 새콤달콤 좀 별론데요? 이러신 분들은 일반 방울토마토 소스 사용하셔도 돼요. 하지만 전혀 위화감 없이 맛있는 맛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음. 아, 빵 가져와야지. <laughs> 여러분하고 같이 먹으려고 빵도 사왔어 내가. 어? 여러분, 음, 빵 정도는 같이 여러분하고 먹어줄 수 있잖아. 야, 진짜 뒤지겠다. <laughs> 진짜 맛있겠죠? 음. <laughs> 이게, 이게 맛있지? 어, 왜 이렇게 맛있냐? 이게 또 참맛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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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프렌치에서는 이 소스 만들면 다 시누아로 걸러내는데 오늘은 이탈리안이죠? 시누아를 안 꺼내서 그냥 야채 섬유질과 함께 골고루 맛을 즐기는 음, 모식갱이가 되겠습니다. <laughs> 음. <laughs> 마지막 남은 것까지 싹싹 긁어서 긁어서 음. 남은 거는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자친구 썸녀 계신 분들 구독 알람 하시고 저장도 하시고. 이제 바질 파르미지아노 뿌려주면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음? 무슨 말이 필요해? 와우. 야, 완식.
진짜 훌륭했다. 나 오늘 행복하다. <laughs> 오늘도 여러분 구독을 꼭 하시고 다음에도 맛있는 요리보다는 마음 따뜻해지고 행복해지는 요리로 다시 만날게요. 구독 알람 잊지 말아요. 오늘의 준스비스트로 재밌게 보셨을까요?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흔한 재료를 가지고 몇 가지 디테일을 집어넣었더니 아니 웬걸 진짜 한 끗, 두 끝, 세 끝, 열 끝 다른 그런 요리를 만나보실 수 있었죠. 이거 넣고 저거 넣고 뚝딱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요리도 맛있지만 가끔은 여러분을 위해서 약간 시간을 투자해서 정성스러운 요리로 여러분의 지친 마음과 심신을 치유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손님 맞이에도 정말 정말 좋으니까요. 꼭 한 번쯤 해 드셔보시는 걸 강추 강추드립니다. 오늘의 준스비스트로의 인생 이야기, 여러분 요즘 여유 있으실까요? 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어요. 여러분 뭐 심리학 좋아하시는 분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착한 사마리아인 실험 들어보셨을까요? 천구백칠십삼 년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실제로 진행되었던 실험인데요. 우리 신학대학생들을 중심으로 실험이 진행되었고 모여있던 건물에서 다음 스케줄, 우리 대학생들 건물 옮겨서 수업받고 하잖아요. 그 다음 수업 때 중간에 쓰러진 사람을 배치를 하는데요. 여기서 재밌는 점은 그 실험하는 학생들의 시간을 어떤 학생은 여유 있게 출발시키고 어떤 학생은 아슬아슬한 시간에 출발을 시키고 어떤 학생은 애매한 그런 시간에 다음 건물로 이동을 시켰더니요. 아니 웬걸 그렇게 신앙심이 가득한 학생들도요, 쓰러진 사람을 보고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뭐 이쯤 되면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여유있게 출발시킨 학생부터 쓰러진 사람을 잘 케어하는가 하면 애매하게 출발시킨 학생은 애매한 만큼 애매한 대처로 <laughs> 쓰러진 사람한테 케어를 했다고 하고요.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셨겠지만 가장 쓰러진 사람한테 무심한 학생은 촉박한 시간에 출발을 시킨 학생이었다고 해요. 뭐 공식적으로는 시간에 대한 압박이 우리의 타인에 대한 마음 씀씀이를 가로막는다, 뭐 요런 취지가 되겠는데요. 저는 여기서 약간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우리 스스로가 여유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그런 자조적인 질문을 해보고 싶어서 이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여러분 집에 와서 아니면은 출근길, 퇴근길, 등굣길, 하굣길에 쇼츠 보거나 간단한 만화책 보면서 몰두하거나 하시죠. 모처럼 주어지는 자신만의 시간을 다른 외부의 자극적인 환경과 컨텐츠에 노출하고 계시진 않나요? 사회생활, 직장생활, 학교생활에 지쳐버린 여러분의 심신을 중독적이고 파괴적인 것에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계시진 않나요? 우리 전 세계 사람들 가장 평등하게 주어지는 거 뭘까요? 하루 이십사 시간이죠. 죽음의 위기가 있거나 정말 아픈 사람한테는 이 하루 이십사 시간도 천금만금처럼 아깝고 값진 시간이겠지만 건강하고 팔팔하고 하지만 세상에 시달려 지쳐있는 여러분의 이십사 시간은 어떠세요? 어떻게 쓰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여러분으로서 온전히 자신의 여유를 되찾고 내가 나로서 나의 하루 이십사 시간을 통제할 수 있을 때, 나의 하루 이십사 시간을 즐길 수 있을 때, 소중하게 아껴줄 수 있을 때요. 그럴 때 하나 둘 모인 마음의 여유가 남을 위해 쓸 수 있는 정말 작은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나아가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자극적인 콘텐츠들, 무수한 짧은 정보의 바다에서 헤엄치는 것보다 조용히 눈을 감고 사람이 많은 카페에서 사람들이 떠드는 소리도 듣고 바람 부는 공원 한복판에서 조용히 읽지 않아도 될 그런 책을 동네 도서관에서 빌려서요. 오 분, 십 분 읽다가 아이들이 뛰노는 소리도 한번 들어보고 바람 소리도 들어보고요. 온전히 여러분을 위한, 그리고 여러분이 여러분으로서의 스스로의 인생을 통제할 수 있는, 아껴줄 수 있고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 어디서 되찾고 계신가요? 이런 것들 한 번쯤 되돌아볼 수 있고 다시 한번 리프레시할 수 있는 시간, 준스 비스트로에서는요, 마음속 깊이 따뜻해지는 요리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오늘 준비한 준스 비스트로는 여기까지고요. 예쁜 식기가 한가득 소녀 식탁에서요, 여러분의 주방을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꾸밀 수 있는 예쁜 식기 마련해놨으니까요. 더보기 한번 눌러보시고 다른 분들을 위한 따뜻한 댓글, 내 인생의 재밌는 이야기들 댓글로 같이 공유 부탁드릴게요. 자, 준사장도 이제 내 시간 마련하러 가야지. 아우, 힘들어요 요즘에. <laughs> 다시 돌아오시는 길 까먹지 마시라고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이번 한 주도 행복하게 시작하시고 마음 따뜻한 음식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그리고 주변 분들을 위해서 여유를 되찾는 시간 꼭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자, 진짜 가게문 정리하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스비스트로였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